건빈과 영애는 같이 산 지 십 년이 넘었지만 아직까지 아이가 없습니다. 그런 두 사람 앞에 아기가 나타났습니다. 아기의 부모가 나타나지 않는다면 영애의 머릿속은 다시금 복잡해졌습니다. 어젯밤 불쑥 남편 건빈에게 아기 이야기를 했던 것이 생각난 때문입니다. 며칠 내로 아기는 부모가 나타나지 않으면 입양단체로 보내져 외국으로 가게 될 것이란 말을 꺼내놓고선
Kick.
곧 고사리 같은 손과 머루와를 닮은 아기의 눈을 보지 못하게 된다면 아주 많이 가슴이 아프게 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그때 영애가 원했던 건빈의 말은 무엇이었을까? 부모가 나타나지 않으면 우리가 그 아기를 맡는 것이 어떠하겠느냐는 내용이었으리라. 정말이지. 건빈이 그렇게 말해주기를 간절히 바랬습니다. 그런데 건빈은 몹시 뜨악한 얼굴로 영애를 바라보더니 당신은 우리의 아이를 원치 않느냐는 물음을 던져왔습니다. 우리의 아이, 그 말을 들었던 순간의 낭패감과 곤혹스러움이란 진흙벌을 뒤집어 쓴 것만 같았던 영애는 고개를 수그렸습니다. 건빈을 바로 쳐다볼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건빈은 영애의 얼굴에 두었던 시선을 거두려 하질 않고서 난 당신이 피임약을 그만 먹기를 원한다는 말을 했었습니다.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넘어갈 수 없으리란 것을 영애는 깨달았습니다. 지금까지 영애는 건빈이 자신의 피임약 복용을 모른다고 생각해온 것이었습니다. 건빈과 재혼을 하기 했지만 그와의 사이에 아이를 두고 싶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기에 아이를 하지 삼은 적도 없었던 형편이었습니다. 하지만 영애는 입을 열 수가 없었습니다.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멍하기도 했지만 우리의 아이란 말이 불러일으킨 낭패감에서 헤어나지 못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 순간 영애는 온몸의 기운이 어디론가 새어버린 느낌이었습니다.
더 뛰어내릴 수 없는 바닥으로 굴러떨어진 느낌이기도 했었습니다. 건빈이 볼 수 없는 곳으로 숨고 싶은 기분을 억누르기란 얼마나 힘들었던지. 당신은 아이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느냐는 건빈의 물음이 이어졌습니다. 아이를 낳기에 내 나이는 적합하지 않다고 영애는 말끝을 흐렸습니다. 건빈은 그렇지 않다고 단호하게 머리를 저었습니다. 우리네 어머니들은 오십이 될 때까지 출산을 했었다는 것이 그의 말이었습니다. 영애는 당치도 않은 이야기라는 듯 어깨를 으쓱했을 뿐이었습니다. 건빈은 물러서려 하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아이를 원한다는 어조는 얼마나 단호했던지. 어젯밤 난 이 나이에 아기를 낳을 생각이 없다는 말을 했어야 했는데
Gets kick.
입속말을 하는 영애는 모욕감을 삭이기 힘든 표정이었습니다. 건빈이 자신의 발에 족쇄를 채우려 한다는 느낌이 새롭게 되살아났던 것이었습니다. 우리들의 아이라니. 영애는 자신도 모르게 코웃음을 쳤습니다. 불현듯 작년 늦가을 어느 날 밥상을 걷어차기까지 했던 건빈의 모습을 떠올린 순간이었습니다. 정말 어울리지 않는 결혼을 한 것입니다.